딱 거기 멈춰요. 내 눈에 당신 꽤 의심스러운데. 음식을 몰래 갖고 가려는 건가요? 저요? 아니요. 이 사람은 사고당한 내 친구일 뿐인데요. 뭐였지? 탄산음료는 발과 손으로? 감자칩은 머리로? 안 돼! 내 병원에선 안 돼! 간식 먹을 시간. 내놓으세요. 규칙 알죠? 아, 병원에 있는 건 최악이야. 내 폰이 도움이 될 거야. 날 구해줄 사람이 있어야 할 텐데.
어우, 베티가 사탕이 필요한 것 같아.
뭔가 해야겠다. 아, 나 오늘 쉬어야겠어. 누가 온다. 저기요, 간호사님. 세상에, 나 괜찮아 보이나? 오늘 정말 열심히 일한 것 같아 보이네요. 알잖아요. 사람 목숨 구하고 그러는 거.
좋아, 저게 신호야. 구급상자. 저게 해결책이야. 이 칸들이 마치 사탕을 담을 수 있게 만든 것 같아. 여기 아무거나 다 채울 수 있겠는데? 완벽해. 베티가 좋아할 거야. 이제 변장만 하면 돼. 니나 선생님 친구를 구할 준비가 되다.
실례.
저 의사인데요. 이름표 보이죠?
이거 죄송하네요. 지나가세요. 그래서 말이죠.
안녕 베티. 내가 뭘 갖고 왔는지 봐.
구급상자? 근데 나 이미 병원에 있는걸.
Oh my god, 봐. 저리 비켜봐. 이거 사탕 구급상자야. 위급 사탕 상황을 위해서지.
야, 너가 최고야. 아, 딱 내가 필요하던 거였어. 자, 전 가봐야겠어요. 조금만 더 있다가요.
케빈이 여기 있었으면 좋겠다. 잠깐 멈춰요. 음식 음료 금지예요. 거짓말하면 제가 알아요. 꼭 그렇게 해야 돼요? 규칙은 규칙이니까 그죠? 그 가방에 뭐 숨기고 있어요? 그런 거 아니에요. 그거 이리 줘요. 사탕? 절대 안 되지. 내가 여기 있는 한은. 안 Oh yeah. 내가 널 구해줄게. 내가 간다. 아! 사탕 온다. 안 돼. 내 입으로 들어오라고. 좋았어. 이제 친구분도 한번 보죠. 아직까진 괜찮은데. 너무 긴장돼. 여긴 다 괜찮네요. 휴. 너무 심하게 놀진 마세요. 알겠죠? 내가 한 건 했지. 밤을 즐기기도 전에 기분을 망쳤어. 자, 자, 눈물 닦고. 내 신발 좀 봐. 어? 굽 안에 봐봐. 이건 어떻게 생각한 거야? 너 사탕 숨기기 천재구나. 저 무지개 색깔 좀 봐. 정말 최고로 멋져. 이러면 되겠지. 그랬으면 좋겠는데. 여기 정말 끝내준다. 아가씨들, 둘이 좋아 보이네요. 마음껏 즐기세요. 고마워요. 어? 그렇겐 안 되겠는데, 아가씨. 설명 좀 해줄래요? 규칙은 규칙이지, 꼬맹아. 방금 샀단 말이에요. 아깝다. 야, 저 수염. 뭘 해야 할지 알겠어. 이번엔 잘 될 거야. 자, 여기 비장의 무기, 수염. 털 좀 붙여볼까? 해보자. 안녕하세요. 여기 먹을 거 없어요. 봤죠? 아, 저기요. 내 여자친구 그만 쳐다봐요. 우리 들여보내줄 거예요, 말 거예요? 좋아요. 들어가세요. 고마워, 자기야. 그래, 좋을 때다. 완전 믿은 것 같지? 우리 들어왔어. Party time. Oh yeah. 아하. 여기 덥다. 춤추는 로봇. 휴. 나 에너지 충전이 필요해. 좋은 생각 없어? 내 코 밑에 답이 있지. 안 돼. 땀에 다 녹아버렸어. 난 사양할게. 맛있어. 참, 취향도 독특하네.
자, 뭐부터 먹어볼까? 다 맛있어 보이는데? 신난다.
저걸 다 혼자 먹을 셈인가? 저것 좀 봐! 우와! 메디슨! 응? 나도 하나만. 알았어. 이 오레오 다 네가 먹어. 고마워. 그리고 나는 복숭아 맛 젤리다. 왜 그래? 하나만. 진짜로? 뭐, 이것쯤이야. 넌 정말 최고야. 그치만 아직 안 끝났지. 메디슨? 아휴, 또 왜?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저 눈을 어떻게 거절하냐고. 여기 있어. 블루베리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인데. 이제 내가 먹을 게 없잖아. 로지가 다 가져가 버렸어. 오늘은 운이 나쁘네. 잠깐! 풍선껌이 있었지? 맛있겠다. 응? 아무것도 아니야. 알았어. 이제 안전해. 이건 꼭 숨겨야겠다. 핸드크림을 사용해야겠어. 라벨을 바꾸면 될 거야. 핸드크림이 있으신가요? 스티커를 떼주세요. 그리고 껌 위에 붙여보세요. 껌일 거라곤 생각도 못할 거예요. 손이 건조하네? 로션을 좀 발라야겠어. 쟤가 뭐 하는 거지? 응? 그냥 로션이야. 좀 끈적거리긴 한데. 그래도 발라야지. 어, 그러던가. 세상에, 이걸 어떻게 떼어내지? 어, 안녕. 혹시 간식 좀 먹을래? 으, 거기에 설탕 엄청 많이 들었잖아. 난 괜찮아. 건강 유지가 더 중요하니까. 난 몸짱이 되고 말 거야. 그래서 난 녹색 음식과 음료만 먹지. 너도 해봐. 나? 난 무지개 다이어트가 더 좋아. 노란 음식, 갈색 음식, 그리고 그 사이 모든 색의 음식들. 그 중엔 핑크가 최고지. 그건 안 돼. 너 저 규칙 몰라? 어, 근데 이거 진짜 먹고 싶은데. 어쨌든 난 수업이나 가야겠다. 완전 망했어. 이거 지금 공복에 운동해야 할 판이잖아.
좋은 냄새가 나네? 가만히 있자. 좋은 생각이 있어. 좋아. 이걸 몰래 갖고 가려면 데오드란트에서 막대를 빼세요. 그 자리는 솜사탕으로 대체해줍니다. 똑똑하죠? 그리고 냄새도 훨씬 더 좋아. 땀 좀 흘려볼까? 계속해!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좀 늦었죠? 됐어. 가자! 좋아. 간식 시간이야. 땀이 비오듯이 쏟아지네. 그래, 할 일은 해야지. 농담인데. 그냥 설탕이 좀 필요할 뿐. 과욕은 부리지 말자. 이런, 지방이 녹네.